여러분, 여기 지금 호박 보이세요? 어, 호박이 노랗게 익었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 이렇게 꼭지가 완전히 어, 누리끼리한 색깔이 될 때 그때 따셔야 하는 거예요. 어, 아직은 덜 익은 거고요. 아, 맷돌 호박이 너무너무 예쁘게 어, 이렇게 컸고요. 와, <laughs> 지금 여러분 호박을 제가 안 봤었는데 이게 보니까 흰가루병도 와 있고 노균병도 이렇게 와 있네요. 이파리가 상당히 좋았었는데 어, 좀 그렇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음, 호박이 이렇게 맷돌호박이 익고 있는데요. 글쎄요, 완전히 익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호박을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제 딸려고 어, 딸려고 해요. 딸려고. 어, 지금 호박 보시면은요, 어, 이파리가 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 갖고 아이들이 엄청 풍성한데요. 어, 서리가 내리기까지는 아마 십일월, 어, 십일월 한 초에 내리니까 한번 약을 줘야 될 것 같아요. 흰가루병하고 노균병, 어, 그거를 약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옛날에는 그냥 농사가 쉬웠는데 쉽지 않아. 지금 여기 보시면 호박이 두 개가 이렇게 익고는 있어요. 그런데 완전히 또 익을라나 모르겠어요. 지금 맷돌호박이 지금 예쁘게 이렇게 익고 있는데 어, 아직 서리가 내기, 내리기 전까지는, 어머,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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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얘 얘 얘를 저기 해야지. 아주 그냥 달팽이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 달팽이들이 또 호박도 먹나? 어, 얘가 익으려나 모르겠지만 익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기온차가 나니까 호박잎도 어, 지금 보니까 노균병이나 이런 것들이 또 있고 거기에 흰가루병도 또 오네요. 아유, 날씨가 참 희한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렇게 호박이 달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늙은 호박은 못 만들어요. 그냥 어느 정도 크면 따셔야 돼요. 어, 그래서 호박이 여러분들이 드셔야 되는 이유는 호박이 여러분 뼈 건강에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호박을 좀 드시면 좋은데 아마 주위에 옛날처럼 호박이 막 여러분 어, 흔하진 않을 거예요. 어, 왜냐면은 이렇게 지금 보시면 흰가루병도 오고요. 어, 제가 한번 약을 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한번 다 따고, 어, 이제 호박을 좀 따고, 어, 아, 이게 호박이요, 꽃이 있다가 이렇게 지더라고요. 그래서 호박이 잘 안 열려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호박이 지금 열리고 있죠. 어, 이파리도 그렇게 그냥 무성했는데 제가 한번 약을 안 줬더니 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호박이 지금 열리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호박 같은 거는 노균병이 문제예요. 노균병. 음, 그런 것들이 와요, 여러분. 음, 이게 아, 우리나라에서 호박도 이제 키우기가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음. 아, 옛날에, 옛날에 이렇게 호박 키우는 게 엄청 쉬웠었는데, 그죠, 여러분? 어, 지금은 이렇게 병들이 많으니까 이렇게 호박을 얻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어, 그래서 호박을 지금 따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어, 제가 이렇게 지금 동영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호박이요, 여러분, 이렇게 열렸어요. 귀여워요, 귀여워. <laughs> 이렇게 열렸고, 어, 또 이 중간중간에 열렸는데 잘 안 보이네. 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호박. 어, 이렇게 보시면 호박이 이렇게 열렸어요. 너무 귀여워요. 잘 열었으면 좋겠다. 그죠? 어. 호박 정말 여기 있다, 여러분. 이거 이제 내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했거든. <laughs> 이렇게 호박이 익었어요. 근데 이렇게 익은 호박들을 이렇게 지금 애호박일 때 따셔서 찌개를 해 드시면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호박이 좀 풍성하게 여러분 안 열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꽃이 이렇게 있다가 그냥 꽃이 져버리고 막 이래요. 어, 그래서 조금 그런데, 어, 그래도 뭐 그냥 먹을 정도는 열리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예쁜 호박 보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귀여워라.